네, 안녕하세요. 2020년도 니베아 립케어 마이노 에디션 캠페인을 담당한 애드쿠아 기획팀 이윤우.
카피라이터 오현정입니다.
네, 먼저 이렇게 좋은 상을 받게 되어 정말 영광이고 이 캠페인을 함께 기획하고 이끌어주신 바이어스도르프 측에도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.
모델 송민호 씨의 또 다른 캐릭터인 니베아 마케터 신명환이라는 가상 캐릭터를 만들어 MZ세대들에게 니베아 립케어를 자연스럽게 노출시키고 브랜드의 메시지도 친근하게 전달할 수 있게끔 했습니다. 그래서 영상 광고뿐만 아니라 SNS 부계정에서도 소비자들이 캐릭터의 세계관을 가지고 놀 수 있게끔 설계했습니다. 모델도 되게 재미있게 참여했던 프로젝트였고, 기획부터 제작까지 모든 팀원들이 되게 흥미롭게 참여했던 프로젝트라 더 뜻깊은 프로젝트였던 것 같습니다.
네, 다시 한번 이 상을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안녕!
안녕!
<laughs>
<laughs>